공산주의는 왜 자본주의에 지고 말았을까? 거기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한번 이야기도 해보고 좀 분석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자, 가장 큰 차이점은요, 차이점이 아니고 가장 큰 어떤 그런 핵심은요, 생산력의 차이를 들 수가 있습니다. 자, 공산주의는 자본주의의 어떤 그런 생산력을 따라오지를 못합니다. 자, 자본주의의 어떤 그런 생산력은요, 인간의 욕망을 상품화시켰기 때문에 이게 대단한 겁니다. 자, 이런 인간의 욕망과 결합한 이 자본주의는 모든 것을 상품화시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어떤 체제도요, 자본주의만큼이나 생산성을 높일 수는 없습니다. 심지어는요, 사람의 신체조차도 자본주의에서는 상품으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신체를 시장에 내다 팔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자본주의는요, 돈만 된다 그러면은 그냥 무엇이든지 다 합니다. 사실 돈만 많이 주면요, 피곤해도 일주일 내내 그냥 밤을 새워서 일을 합니다. 자, 그게 자본주의의 어떤 그런 속성입니다. 더 심하게 말한다면요, 극단적으로 마약이나 도박 뭐 이런 것도 돈이 되면요, 그냥 다 합니다. 자, 이 정도입니다. 자, 그래서 자본의 극대화된 이런 생산 시스템이 계획경제인 공산주의가 뭐 결코 따라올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자본주의가 승리하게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자, 공산주의는 왜 자본주의에 지게 되느냐? 자, 그 두 번째는 정치, 사회적인 어떤 측면에서 자유의 억압입니다. 인간은요, 어떻게 보면 근본적으로는요, 자유를 추구합니다. 자, 그런데 공산주의자들은요, 공산주의는 개인의 자유보다는요, 어떤 공동체를 더 중시합니다. 그런데 공동체를 중시하는 것이 어느 수준 이상으로 이렇게 더 심해지면요, 그게 어떤 쪽으로 이제 발달해버리냐면 독재라든가 국가 전체주의 혹은 국가 통제 시스템 이런 것이 작동을 해버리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어떤 그런 공산주의 국가들은 정치적 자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어떤 그런 시스템들은 주로 이제 그 시스템을 잘 운영하기 위해서 사상 통제라든가 언론 억압, 언론 검열 뭐 이런 것을 주로 이제 실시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은 자유 없는 일당 체제에 이제 시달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독재와 자유 없는 그런 어떤 곳에서는 이런 참된 자유민주주의가 볼 수 없게 되는 어떤 그런 상황이 이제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자, 거기에다가요, 그런 독재 체제에 또 빌붙어 기생하는 어떤 그런 특권층이 또 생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공산주의는 원래 특권층을 이렇게 좋아하지 않고 평등을 추구했는데 정반대의 어떤 그런 상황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결국은 공산주의가 이제 실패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이런 현대사회의 어떤 그런 자본주의의 어떤 그런 생산 양식이라든가 이런 것에서 제일 먼저 이제 생각을 하고 자본주의야말로 인간이 만들어낸 가장 최상의 체계라고 이렇게 생각한 사람이 바로 아담 스미스라는 사람입니다. 그 아담 스미스는 이제 오늘날로 치면 어떤 그런 경제학을 만든 할아버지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누리는 어떤 그런 물질적 풍요라든가 눈부신 과학기술 문명, 어떤 이런 것은 어떻게 보면 대부분 다 자본의 힘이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본주의가 이제 발달함으로써 현재의 어떤 이 생산력을 가지고 지구의 어떤 그런 전 인류가 풍족한 이런 삶을 살아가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요, 이런 풍족한 삶이 모든 인류가 다 그렇게 풍족한 삶을 살고 누리면 되는데, 일부는 이렇게 풍족한 삶을 누리고 있는데 반해서 또 다른 어떤 일부는 생활고에 못 이겨서 이렇게 죽기도 하고요. 그리고 일부의 어떤 그런 사람들은 직업도 못 구해서 이렇게 실업자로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자, 그런데 전체적인 총량은 우리 지구촌에 있는 사람들이 다 먹고도 이제 행복할 수 있는 만큼 생산력은 충분합니다. 그것이. 자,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이제 생각해 봐야 될 문제는 바로 이거죠. 전체적인 어떤 그런 생산량은 충분한데, 모든 어떤 그런 지구촌 사람들이 다 골고루 이렇게 가지지 못해서 이렇게 불행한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앞으로의 어떤 그런 문제는 생산력과 관련된 어떤 그런 고민과 문제가 아니고 분배의 문제로 이제 가야 인류가 이제 행복한 어떤 삶을 영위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본주의의 어떤 그런 속성은요, 자본주의는 고도화되면 될수록요, 빈부격차가 크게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자본의 속성이거든요. 우리가 흔히들 이런 말을 하잖아요. 돈 놓고 돈 먹기. 그게 가능하게 만들도록 하는 것이 자본주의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본주의가요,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자본의 수익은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늘어납니다. 이게요, 무슨 말이냐면 자본의 어떤 그 부가요, 소수의 어떤 그런 손에 집중된다는 그 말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총량 중에서 많은 부가 이제 그 특권 계층 쪽으로 이렇게 부가 이렇게 옮겨가고, 나머지 어떤 그런 노동자들이라든가 일반 서민들은 이제 돌아가는 몫은 이제 작아지게 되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자본의 어떤 그런 속성입니다. 그래서 이제 중소기업이라든가 소기업은 점점 이렇게 자꾸 몰락하고, 대기업이라든가 큰 자본을 많이 가진 어떤 그런 기업이라든가 그런 사람들이 전 세계 부를 다 가져가게 되는 그런 사회가 자본주의의 어떤 그런 일반적인 어떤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고민을 하게 된 거죠. 그 중에 고민을 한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이제 마르크스라는 사람입니다. 자, 마르크스는 자본주의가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이제 생산력이 발달되니까, 그럼 생산력이 발달이 결국은 인류를 점점 물질적인 어떤 그런 힘에 종속시킨다라고 이렇게 마르크스는 경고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물질적인 힘에 종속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마르크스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우리가 이 세계의 주인이 되어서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잘못 오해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한 가지가요, 마르크스는 공산주의를 최고의 어떤 가치로 생각해서 자본론은 공산주의를 찬양하는 책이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마르크스의 주장은요, 그게 아니고요. 자본론을 잘 읽어보면요, 마르크스는 그 자본론에서 자본은 근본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다. 두 번째, 자본은 인간이 만든 유일하고 합리적인 그런 시스템이라고 절대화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본보다는 인간 공동체에 대해서 많은 관심과 어떤 뭔가 중시해야 된다, 뭐 이렇게 지금 마르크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마르크스는, 자, 그게 이제 마르크스가 생각해냈던, 고민했던 어떤 그런 흔적이자 어떤 결론입니다. 자본주의의 모순을 극복해서 좀 더 나은 체제를 꿈꿨던 것이 그의 생각이 아니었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소련에서 그 레닌, 스탈린, 그 중국의 모택동, 뭐 북한의 김일성 이런 사람들이 말이죠. 그 마르크스의 의도를 잘못 공부해서 어떤 전체주의, 그리고 독재주의 어떤 그런 이상한 공산주의를 만들어내지 않았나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공산주의가 이제 자본주의에 패하게 될 수밖에 없었던 그런 것에 대해서 잠깐 같이 한번 고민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